사고 안 나야 돼.
예, 지금 뭐 여기까지 부댈 일 있으면 모가지 부러지는 거예요.
교통사고 다발
그것도 그렇죠.
<laughs>
맞네. 너무 팩폭을 하신다.
안녕하십니까.
네. 사고 나면 그냥 죽는 거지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
사고 안 나면. 그리고 어떻게 자연 그 차 봤잖아. 그때 같이 봤지. 빨간 거. 나름 한다고 했는데 난 솔직히 차통 같아서
자기는 그 취향이 아니야.
이게 약간 싼 맛에 막 그렇게 튜닝을 조금 한 것 같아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냥 안 하는 게 제일 좋고.
안전운행하세요.
차라리 안 하는 게 어정쩡하게 하고
어설프게 어설프게 할 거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빈말로 이쁘네 이거.
안전운행하세요. 마곡나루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정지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저번에 순이 누나랑 먹은 데가 아니면 딴 데 갈까?
이게 괜찮아.
들어가? 모자리고
너무 딴 데 가는 거야. 여기저기 딴 데 가봐.
어?
어디 가봤어?
나는 비슷해.
비슷해.
포천 어디 가요?
아트 갤러리야.
아트갤러리?
저희 시계 살라고. <laughs> 벽시계가 없어가지고.
예? 시계? 다이소에 많은데 뭐 거기까지 가세요?
<laughs> 그렇긴 한데 벽시계를 인터넷으로 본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저기 포천에 팔더라고요.
예. 내 저기 뭐야 트렁크에 그 벽에다 붙이는 시계 있는데 벽지에다가 이렇게.
벽지에다 붙이는 시계.
예. 그러니까 벽지에다가 해놓고 이렇게 연결한 게 아니고 그냥 벽에다 붙이는 건데 이게 벗 시계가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지가 뭐 예.
아, 연결하는 거 아니에요? 아, 그림같이 있는 거. 아, 뭔지 알아. 아, 숫자 이렇게 붙이고.
예.
그거 내가 저기 했었잖아요.
알아.
그거 내가 3,000원에 팔게요. 5,000원 주고 샀는데.
아, 괜찮아요.
<laughs>
<laughs> 기사님 가주세요.
아, 또 수준 있으신 분이네.
아니, 아니, 그게 본 게 있는데 그 인터넷으로 사면 되긴 한데 직접 가서 또 보는 거랑 또 틀리니까 또 인터넷으로 받아봤을 때 불량일 수도 있고 뭐 쉬는 김에 이제는 가보려고 겸사겸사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니, 그 시계가 얼마짜리길래 렌트를 10만 원 들였죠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것도 그런데, 그렇긴 한데,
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냥 내 거 3,000원에 사요, 그냥.
목적지 도착 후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
<laughs> 시계만 사면.
아, 여기서 흔들리면 안 돼요.
입력해주세요.
<laughs> 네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아트갤러리. 아트갤러리 갔다가.
가는 김에 이제는 갈비도 먹고
거기, 네, 이동갈비도 먹어야 되는데, 예, 제가 철원이 우리 고향이에요. 아버지 고향이어가지고, 포천, 철원, 포천 지나가는데, 거기 뭐, 술 도가 있는데, 아, 좋은 데 있는데.
저쪽에
언제 알려주시지? <laughs> 그러면.
아니, 그게 그, 저기, 막, 그 무슨, 포천 쪽에 술 박물관 있어요.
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. 초과 요금이 있다면 추가로
술
주류박물관이야?
어?
입력해주세요.
아,
주류박물관?
주류박물관인데, 아, 거기 한번 나, 그 근처면 가봐요, 거기. 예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술 무제한이에요.
카드를 다시 대주세요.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 결제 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.
시계 하나 살라고 10만 원 렌트해갖고 간 사람이 있어요. 아, 신기하네. <laughs> 아, 재밌어.